참 예수님, 네, 지금 복사도 없고 성가대도 없고 그렇습니다. 복사들은 저 주일학교 캠프 갔고 성가대는 오늘부터 아, 삼 주간 동안 방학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아, 오늘 이번 주에 보니까 휴가들 참 많이 가고 그러셔서 아, 탱탱 빌 줄 알았는데 이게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 성당도 좀 분위기에 맞춰서 아, 여름 혹서 모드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아, 본당 신부의 강론이 짧게 끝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음, 강론도 아, 짧게 할 겁니다. 그리고 특별히 아, 좀 뭐 우리가 지금 휴가들도 가셨고 가실 거고 이제 그런데 휴가에 대한 의미, 또 우리가 신자로서 그 이 아, 가져야 될 마음가짐 뭐 이런 것들 한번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뭐 주, 거기 휴가 가거든 미사 절대로 빠지지 말라 이런 얘기 아니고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미사 빠지는 그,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휴가 중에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되찾자, 또는 그 이 말하자면 아, 나를 좀 이렇게 다시 그 되찾고 내 영혼의 그런 그 맑은 그 정신을 좀 회복하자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그 불란서의 유명한 작가 그 피에르 상쇼라는 이제 그런 분이 아, 느리게 사는 아, 아, 느리게 산다는 것의 의미라는 그 책을 썼는데 그 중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. 현대인들의 가장 큰 비극은 무엇이냐? 안식의 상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현대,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러면 구원은, 그 해결책은 안식을 회복하는 거다. 따지고 보면 휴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우리가 너무 바쁘게, 그리고 너무 또 어떻게 보면 그, 아, 그의 정말 목숨을 바쳐서 그 내가 이렇게 헌신할 만큼 재미있고 의미 있고 이런 일보다는 그냥 그 단순한 일에 또는 뭐 작은 일에 이렇게 몰두하고 하면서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또는 이, 이 세상 사는 그런 어떤 의미 같은 것들을 좀 아, 잃어가는 어떤 그런 세상에서 아, 우리가 그냥 마냥 즐겁고 쾌락적이고 행, 그거 안에서 어떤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그게 오히려 더 인간성을 점점 야금야금 갉아먹고 이제 그 자신을 이렇게 그 망가뜨린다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아, 우리들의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분은 하여간 좀 <clears throat> 소위 우리들이 지금 망가져가고 있는 그 부분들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너무 바빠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지 못한다. 일에 지쳐서 삶이 공허하고 피곤하다. 또는 과도한 오락이나 광고, 스포츠, 영화 등에 빠져서 아, 자기 아내나 또는 가족에 대해서 좀 싫증나고 소홀하게 그 이 생각한다. 또는 세상이 너무나도 즐겁고 좋은 일로 그냥, 그냥 너무너무 넘치고 북적거려서 하나님과 또 예수님께 어떤 내가 기도하고 기댈 그 시간이 없다. 여유가 없다. 그러면서 우리는 서서히 정신세계가 마비되고 점점 더 강압적이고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자극을 추구하게 되고 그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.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우리 교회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잠시 외딸고 조용한 곳에 와서 쉬라. 거기서 잃어버린 내 자신을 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또 가정과 하느님을 되찾는 마음의 여유를 한번 가져봐라. 그리고 나의 내면 세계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그런 시간을 갖거라. 이것이 진정한 휴가고, 그리고 이것이 우리 신자들이 가져야 될, 휴가철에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 아니겠냐. 한자에서 그 휴자는 사람 인자와 나무 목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나무 옆에 서 있는 그게 바로 이제 휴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나무를 바라보면서 뭔가 어떤 생각에 잠기고 또 그 나무의 의미와 나와의 의미, 조금 확대하면 자연과 나와의 그런 그 이 관계, 의미 같은 거를 생각을 하면서 내 자신의 문제도 되돌아보고 우리 가족 간의 문제도 되돌아보고 하면서 좀 지치고 또 피곤하고 그리고 잃어버렸던 어떤 그런 그 삶의 활기를, 활력을 되찾는 그런 휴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기도입니다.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가를 그 알려주십니다. 그리고 독서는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, 고모라의 멸망을 막기 위하여 하느님과 끈질긴 그런 그 협상 내지는 뭐 애걸을 하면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하느님께 애원하는 그런 장면을 전하고 있죠. 끈질기게 기도하고 끈질기게 하느님께 매달려라 라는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실제로 <clears throat> 인디안들이 그 비가 안 오면 이제 그 이, 아, 기도를 하는데, 비 오라고 기도를 하는데 반드시 비가 온답니다. 그 사람들이 기도하면 반드시 비가 오는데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은 한번 기도를 시작하면 비가 올 때까지 기도를 하니까. 하느님이 그 야곱, 그가 그 이 형님의 그런 그 이 역할을 위장을 해가지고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권을 말하자면 도둑질합니다. 근데 마음속으로 항상 깨름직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아버지는 나에게 이렇게 축복을 이게 그 쏘가서 해줬지만 그래도 일사부재리의 원칙으로 그거는 유효한데 마음으로 이게 뭔가 확신할 수 있는 길이 없으니까 아 이제 어느 날 그 이 하나님을 꿈속에서 만나죠. 꿈속에서 그 이 하나님과 계속 씨름을 해요. 얼마나 질기게 씨름을 했는지 그 하나님이 이 야곱에게 내가 졌다, 이, 이 지독한 놈아 그러면서 그 엉치뼈를 한번 걷어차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엉치뼈가 뭐 좀 이상하게 됐다라고 성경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그거, 그것처럼 야곱이 정말 하느님하고 붙잡아갖고 당신이 나에게 그 축복을 하지 않으면 나는 절대로 나 포기 안 하고 당신 붙잡고 안 놔주겠다라고 그렇게 했듯이 우리가 좀 끈질기게 기도를 하자라는 이제 그러한 그 취지로 알아들으시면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적당히 좀 하느님께 좀 이렇게 아브라함이 끈질기게 매달린 그것 말고 적당히 하느님께 내가 좀 나도 좀 잘 보이고 적당히 아부 좀 떨고 어? 그래서 그분을 좀 이렇게 기분 좋게 만들고 그렇게 하고 기도를 하자라는 이제 그런 의미도 되겠는데, 실제로 주님의 기도 앞부분에 세, 세대, 앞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은 아, 하나님, 아, 당신은 참 거룩하시고 당신의 뜻이 세상에서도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면서 그게 그 이 아첨하는 거잖아요. 아, 언젠가 제가 저 동해안 좀 한적한 어떤 그 해수욕장에 가서 그 이제 그 여름에 이제 쉬러 갔는데 너무 조용한 데니까 거기 이제 조개가 막 잡혀요. 발로 이렇게 하다가 보면 조개가 잡혀서 재밌어가지고 잡고 있는데 동라 꼬마, 꼬마 녀석들이 와가지고 그, 아, 저도 좀 주세요 뭐 그래가지고 이놈 저놈 이렇게 하나씩 잡아서 주고 이제 그랬더니 그 녀석이 그 중에 한 녀석이 야야야 이리 와봐, 이 할아버지 되게 착해 그러면서, 아, 원, 나는 나를 할아버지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<clears throat> 근데 더 재미난 거는요, 그 할아버지, 이 할아버지 되게 착하라는 그 착하다는 그 말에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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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머리가 뿅 가가지고 계속 물속 들어가서 잡아오고 물속 들어가서 잡아오고 그날 밤에 다리 쥐났어요.
바로 그것처럼 뭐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고 그랬지만 칭찬은 하여간 그 이 신부를 좌우지간 쥐날 때까지 바닷속에 들어가게 만들고 하나님도 비슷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칭찬은 하나님의 마음도 움직이니까 우선 아, 내가 칭찬받을 일을 좀 먼저 하고 그리고 그 기도하자라는 이제 그런 뜻으로 말씀드립니다. 오늘 주보 이면에 보면 그, 그 이 뒷부분에 그 신부님이 그런 그 내용을 썼죠. 주님의 기도를 이렇게 하면서 아 이제 뭐 어? 아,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지 마라. 너희들은 맨날 땅의 것만 추구하면서 무슨 하늘을 찾을 자격이 있느냐. 뭐 이제 그게 쭉 얘기인데 본래 그거는 우루과이에 있는 한 작은 성당의 벽면에 이렇게 적혀 있는 글이라고 아마 그 원조는 아, 그런 겁니다. 근데 아, 내가 정말 하느님께 무엇을 청하고 기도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그 마음가짐과 내 삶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그 기도를 하자라는 이제 그런 취지로 아, 그 신부님은 그 글을 쓰셨는데 바로 하느님께 아, 정말 나의 모습도 먼저 좀 정리하고 보여드리고 뭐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아, 우리는 아, 주님의 기도가 가장 완벽한 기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그런 부분이니까요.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의 어떤 그 일용할 양식과 유혹과 용서, 아, 그 부분이 정말 나를 얼마나 그렇게 이 행복하게 만들고 하느님의 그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해주는가를 아, 주의 기도를 좀 정성껏 바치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. 아멘.